지금 해라고?
응.
<laughs> 민쏘의 일기.
아, 좀 더 귀엽게.
민쏘의 일기.
감사합니다. 민쏘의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짠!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들이고요. 음, 굉장히 네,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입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떻게 시작하시겠어요? 아, 스크립트요? 어, 그냥 내가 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왜 근데 내가 먼저야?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 민쏘의 친구이신가요?
고등학교 때부터 아주 친한 친구.
아, 정말요. 민쏘는 어떤 친구였나요?
한창 인스타에서 알고리즘 내리다가 예, 아주 잘 보이는 친구. 아, 저도 이 친구가 인플루언서가 될 거라는 걸 약간 예상하고 있었어요.
아, 아, 정말요? 어, 네, 감사하고요. 그, 네, 누구세요? <laughs>
여수 사는 박건이라고 합니다.
아, 네. 그럼 혹시 여수밤바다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그냥 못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laughs> 넘어가고. 안녕하세요. 네, 민쏘의 친구이신가요?
아니, 신기하다.
누구세요?
광주 사는 이도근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어, 평소에 취미가 어떻게 되시나요?
책 읽습니다, 저는.
오, 그렇구나.
카메라 앞에 있다고 개뻥치지 말고.
야!
<laughs> 아, 근데 진짜요.
인스타, 인스타 안 하고 한강 책 올해 다 샀어요.
오, 그 가장 기억에 남는 책 제목은?
예전부터 샀었어야지.
소년,
나나나 참을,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네.
원피스 팔십이 권.
아, 괜찮지.
그렇군요.
아니요, 소년이 온다가 너무 재밌어요.
아, 그렇군요. 네, 새 출발을 하는 친구들에게 뭔가 추천해줄 만한 책이 있나요?
엑셀, 이것만 알면 너도 할 수 있다. 사십 시간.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엑셀 하십시오, 여러분.
아,
엑셀은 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그 서울에 살고 있는 이건우입니다.
오호. 혹시 취미가 뭐세요?
취미는 이제 드럼 치는 건데,
와, 네. 약간, 어, 약간 리듬이 느껴지는데 혹시 뭐 그,
네, 어, 뭐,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네네네네네. 오,
뭐 요 정도?
오,
뭐 간간히 밴드도 하고 알파카 밴드라고.
헉! 알파카요?
알파카.
그, 네.
그 베이스 치는 친구가 알파카로 유명해요.
그렇군요. 저도 한번 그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네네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신가요?
아, 예, 저는 동탄 사는 은건주라고 합니다.
아, 건주씨, 안녕하세요. 핸드폰 뭐 쓰세요?
아이폰 쓰고 있는데,
<laughs> 아, 혹시 그 회사는 어디 다니? 그렇게 S, 아, 아니에요?
아, S 아니고.
그러면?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혹시 좋아하는 음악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 쇼스타코비치를 너무 좋아했어요.
네.
쇼스타.
쇼스타코비치의 세컨 왈츠를 가장 좋아했고요.
그 한 소절 한번 불러주세요.
아,
셋, 넷. <laughs>
어, 확실히 잘하시네.
아, 확실히. <coughs> 혹시 건주에게 민쏘란?
공공 수익 창출자
<laughs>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한 정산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아직
안녕.
민북이 민북 민북 스탁스 민북이 오네노 민불크 민북이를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느냐.
민북이 딱 손에 넣은 민북이를 가져오거들아.
안녕.
민쏘의 일기.